안녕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 같은 목요일이에요. 이제 추석 연휴가 끝이 났답니다. 근데 저는 휴가가 <laughs> 이틀이었어요. 왜냐면 추석 때 연휴 때도 일을 했거든요. 이틀밖에 없었고 그 이틀을 강릉을 갔다 와가지고 그냥 주말에 여행 한번 갔다 온 것 같아요. 아니, 추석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더워도 되는 거예요? 진짜 오늘 여, 폭염이던데? 삼십일 도? 말이 돼요? 작년에 안 이랬는데. <laughs> 저희 슈슈는 안내방송하면 저렇게 울어요. 들리나? 진짜 웃겨, 쟤. 대답하는 것 같아요. 안내방송에 대답하는 강아지. 아, 너무 출근하기 싫어요. 다들 연휴 때 잘 보내셨나요? 저는 제일 힘들었던 연휴였어요. 여태까지 일했던 것 중에 제일 바쁘고 힘들었습니다. 한번 써봐야겠어. 이번에 필리밀리에서 이거 휴대용 이거 브러쉬를 샀거든요. 세트를. 이거를 블러셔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 뭐 바르지? 머스트해브 오드 핑크 발라볼게요. 엄청 부드럽다. 고데기는 하기 귀찮으니까 생략하고 향수는 도르세큐. 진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보라색 티셔츠에다가 반바지 입고 나갑니다. 오늘 덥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안 입으면 쪄 죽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더워요. 더워 죽겠어. 가을 언제 와? 신났어? 귀여워.
안녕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지금 원래 앞에 제가 조명을 이렇게 두는데 조명이 꺼져가지고 좀 어두워요. 아, 피곤해. 언제까지 출근해야 되는 거야? 내일까지 출근하면 돼요. 오늘은 야간 진료랍니다. 여덟 시에 끝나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더 우중충한 것 같아요. 여러분, 손톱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 보이시죠? 진짜 빨리 네일샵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다음 주 월요일로 예약을 했습니다. 슈슈슈슈 슈슈슈슈 오빠 오빠 Can't stop. 이거 앞머리 고데기를 한 번 더 해주려고 합니다. 아, 뜨거워. 이렇게 그냥 원피스 하나 입어줬고요. 여기다 레인부츠 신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마르지엘라 가방 들고 갑니다. 안녕. 야, 잘 있었어? 이슈. 아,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비 와. 비 와서 못 나가. 못 나가. 좋아요. 응. 뭐야? 저 누워버렸어. 무슨 소리야 이게? 안녕. 안녕. 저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음, 폴로 가디건이랑 니트 뷔스티에를 샀어요. 이거는 다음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새우야. 먹으러 왔어요. 한 시간 기다렸나?
한 시간이나 됐다고? 아니야, 한 시간까지 안 됐던 것 같아.
그래?
한 사십 분?
아무튼 대하철이라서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맛있다. 자기 장갑 날라가.
뭐,
<laughs>
아이씨, 내 장갑.
사장님, 저희 이거랑 라면 하나 주세요. <laughs> 자꾸
술 어딨는데?
새우 머리 해물라면 맛있겠다. 만나초밥 먹으러 왔어요. 마트 문이 닫아가지고.
오.
어, 망고 스무디. 아, 이렇게 나갑니다. <laughs>
왜 여기서?
그냥 좋아서.
네.
하, 나게. 안녕. 저희는 해수욕장에 왔는데요. 눈이 너무 부시고요.
아, 우산을 가지고 올 걸 그랬네. 아니, 아까 저기는 좀 그...
흐렸는데 햇빛이 쨍해졌고요. 저기 여기 가 여기 바다 보면서 일본 계획을 세울 거예요. 여행 계획. 눈 부셔. Cheers. 와. 챙겨가야지. 장화 신었지롱. 와! 아, 물 들어갔어. 아, 물 들어갔, 물 들어갔어.
오늘 함께 있고 싶은
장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걸로. 만 여덟 개.
다인트야?
어. 빨리 사줘.
나 카드 안 들고 왔는데.
어, 진짜 양아치야.
나 당연히 오빠 사준 줄 알았지.
저 당연한 거야? 라지 하나 해주세요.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어, 바닐라 스플릿으로 다 해주세요. 위.
음, 내 최애 바니, 바나나 스프레.
아직 안 보이는 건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그 까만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저강하는 말길.
안녕. 저 이제 집에 가요.
단발 단발. 어, 근데 확실히 느낌이 달라.
다르지?
어? 살짝 애엄마 같아.
네일 받으러 갑니다. 진짜 엄청 많이 자랐어요. 그러게요. 딱 봐도 엄청 많이 자라 보이죠. 아니, 하루아침에 추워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가을이 됐어요. 추워. 아, 귀여워요. 잘 잤어, 슈슈야? <laughs> 막 감기 걸렸나 봐요. 코가 막히는데. 거대 강아지예요. 거대 강아지. 안녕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라서 준비를 빠르게 하고 나갈 거예요. 여러분 진짜 가을이 왔어요. 순식간에 가을이 왔어요. 비가 오더니 갑자기 추석이 끝나고 완연한 가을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친구랑 놀러 나갈 건데요. 예쁜 카페를 갈 거예요. 좀 넓은 카페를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친구가 가서 수다도 많이 떨고 올 예정입니다. 어제 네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배고파.
음, 십 분 안에 나갈 수 있겠어. 네, 오랜만에 렌즈도 꼈답니다. 티는 별로 안 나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발라주면 끝이에요. 머리는 그냥 고데기로 바깥쪽으로 말아줬어요. 이렇게 입고 나갈 건데요. 블라우스에다가 소라색이에요. 되게 실크 소재랍니다. 실크 소재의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끈이 달려있고, 이거는 비스티인데 뒤에 약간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는 이런 거의 바지는 흰색 그냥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가방은 마르지엘라 버킷백 들고 갑니다. 이렇게 나가볼게요. 저는 친구랑 카페에 왔습니다. 석고 방향제처럼 생겼는데?
응.
맞나? 아닌가?
맞아.
이건 뭐야? 우와, 되게 빵빠레처럼 생겼는데? <laughs> 크로아상도 맛있겠고. 헐, 이거 완전 맛있겠다. 바닐라빈 뉴욕 롤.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맛있어 보여. 그치?
응.
너 먹어봤어?
안 먹어. 이, 이거 뉴욕 안 먹어봤어.
뭐가 맛있어 보여? 이 레몬? 우리 레몬 좋아하잖아.
어.
스콘도 있어.
아, 에그타르트 맛있겠다.
에그타르트 맛있겠는데. 소금빵, 대파크림 소금빵 있어.
어, 맛있겠다.
너 좋아하잖아.
어. 너 또 뭐 먹고 싶어?
나? 얘 나 보는 중. 맛있어 보이죠? 대파크림 치즈랑 레몬 롤 머시기 시켰답니다. 친구가 열심히 찍고 있어요, 사진. 안녕. 오늘 룩이 마음에 들어요. 헉, 너무 맛있겠다.
그니까.
나 이거 한 입 마셔볼게. 바닐라 라떼. 과연 밍밍할지.
좋아. 밍밍하면.
음. 음.
어때? 밍밍해?
살짝 그렇게 막 달진 않다.
진짜?
응.
지은이는 빵을 치즈.
지은이는 빵을 치즈. 짠! 이거는 뭐죠? 레몬 커스터드 뭐?
커스터드, 키나망, 키나망.
큐, 큐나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음! 팥크림 베이글 먹어볼게요. 짠!
맛있어. 맛있다.
음! 음! 단짠 단짠.
응. 음.
여유로워요. 새소리까지. 어, 누웠어. Oh my god, so cutie. 귀여워.
여기가 핫하대요.
좀 요즘 여기가 핫하다고 합니다.
차, 차 와요. 쑥떡쑥떡은 안에 뭐 들어간 거예요? 쑥떡쑥떡은 안에 뭐 들어간 거예요? 사장님? 네? 쑥떡쑥떡은 안에 뭐 뭐 들어가요?
빵류를 사셨고요. 이건 뭐죠?
소금빵이랑
<laughs> 주섬주섬.
도나스, 링도나스, 생도나스, 팥도나스랑
도나스. 빵순이었습니다.
소금빵.
소금빵. 저는 엄마 거 팥 도나스 샀어요. 빵순이.
짠!
짠.
전 빵을 매우 좋아해요.
전 밥을 좋아해. 하이볼 시켰어요. 유자 하이볼. 짠. 이거는 새우튀김 같은 거예요. 새우튀김 같은 거 고추를 절대 먹지 말라고 건모씨가, 건모양이 말하셨어요. K양. 짠! 너 많이 마셨다?
집 가는 발걸음.
날씨가 선선해서 기분이
아주 좋아요.
좋아요. 슈시 산책 나갑니다. 왜? 슈시야. 가을이 왔어요. 오잉?